안녕하세요. 울산 금고래입니다. 자, 오늘은 GTA 컨텐츠 빌딩, 뱅크 빌딩 다이빙을 해서 옆에 있는 공사장 건물 사이로 들어가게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제 캐릭터입니다. 자, 한번 앞으로 가볼게요. 자, 저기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앞으로 가볼게요. 짜짜! 띵! 아, 죽었네요. 다시 갈게요. 자, 여기 엘리베이터인데 들어가겠습니다. 띵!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도착했는데요. 자, 한번 다이빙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딱 이제 다이빙 하는데요. 한 다이빙 해보겠습니다. 띵! 아, 죽었네요. 자, 다시 간다! 아, 으짜! 도착했다. 잠깐만. 누구 문자 왔네? 자, 가보자. 앞에 건물 있다. 자, 다시 가보자. 띵! 띵! 도착했습니다. 자, 다이빙 해볼까? 와, 살았네요. 와, 대박인데? 다시 올라가자. 내 집으로. 띵! 도착했습니다. 자, GTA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시 제 얼굴 키겠습니다. 네, 자, 오늘 GTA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울산 광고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추천, 자, 즐겨찾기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